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천칭자리의 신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미리 장황하게 제가 뽑아놨는데요. 이천십구 년 천칭자리 운세를 이제 먼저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천칭자리의 상황은 아주 평범하게, 네, 아주 평범하게 근면성실한 모습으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든 학교 생활을 하든 혹은 조직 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지금 현재가 아니란다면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이런 상황에 놓일 가능성이 좀 크다는 거죠. 천칭자리의, 천칭자리의 이천십구 년 금전운. 우선은 금전운이, 예, 그 세속적인 세계와 거리가 먼 허미트로 지금 표현되었어요. 그렇다는 거는, 예, 천칭자리가 만족할 수 없는 금전운이 이천십구 년도에 실행이 될 거라는 건데 여기에 너무 실망하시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 젊으니까 금전과 관련해서 갈증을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젊으니까 금전과 관련해서 갈증을 느낄 수 있는 거고, 차후에 그 수많은 어떤 경험과 실력으로 인해서 충분히 금전적으로 여유를 가질 때는 반드시 오게 된다. 예, 이 원 밖에 보면, 음, 원이 있죠, 안에. 예, 원 밖에 보면 좀 색깔이 어둡죠. 이거는 그 과거 암울했던 금전운에서 미래로 가면 갈수록 점점 금전운이 화려해지거나 밝아진다는 거를 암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목 자체가 또 성숙이죠. 정신, 정신적으로 성숙해지든 아니면 실력이 성숙해지든 그 어떤 성숙의 과정에 도달하게 되면은 충분히 금전적으로 안정권을 누리니까요. 이천십구 년 좀 금전운이 부족하다고 음, 실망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늘 그랬듯이 금전은 넘치는 것은 아니잖아요. 금수저가 아닌 이상. 자, 그리고 음, 건강운을 우선 보았는데 건강운에서 음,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아이고, 음, 아무런 문제가 없듯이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그 옆에 음, 보조카드를 뽑아보니까 컵카드가 떴어요. 그리고 정신적으로 예, 악마 비슷한 실제 존재하지 않는 어떤 그런, 음, 우울증 관련 스트레스 관련해서 마음이 건강하지 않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 이 모습에서는 하트의 모양새인데요. 음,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좀 나약하거나, 어, 연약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그 무대 밖으로 나와서 자기 자신을 세상 속에 던져버리면서 많은 시행착오와 경험을 하게 되면 마음이 튼튼하게 되거든요. 연약하지가 않아요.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고 치이는 것을 너무 두려워하시지 마세요. 그게 두려워서 계속 연약하게 있다 보면 주변에 조금의 어떤 그 흔들림에도 본인이 쓰러질 수 있는 거거든요. 우선 제가 봤을 때 건강과 관련해서는 음, 좀 나약하니까 그 나약함을 좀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자기 스스로 조금 도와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아랫사람 관련해서 아랫사람이 예, 천칭자리의 뜻을 잘 이어받아서 시킨 대로 꼼꼼하게 일을 잘하거나 뭐 수야, 수하인이 좀 천칭자리의 말을 잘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천칭자리는 당연히 마음이 좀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겠죠. 예, 아랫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우선 긍정적이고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과 관련해서는 예, 천칭자리는 음, 세속, 세속의 환경에서 지켜야 할 것도 있고 감독해야 할 것도 있기 때문에 여행 갈 수 있는 여유가 사실은 없는 것 같아요. 예, 마음이 가벼울 때 여행을 가도 행복을 누리거나 즐거움을 찾을 수 있겠죠. 힐링을 하시던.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 천칭자리의 연애운. 우선 스트렝스 카드. 예, 혼자 출연하지 않고, 예, 사슴이든 노루든, 예, 사람과 함께 껴안고 있는 모습으로 봐서는 파트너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아, 이게 왜 예쁘게 안 나오죠? 이렇게. 네. 파트너가 생길 수 있는 모양새로 읽을 수가 있고요. 그 파트너는 천칭자리가 원하거나 좀 기대하는, 음, 바람에 좀 걸맞는 사람이 출현하지 않을까. 연상이라 한다면, 연상이라 하더라도 마인드는 청춘인 사람, 음, 순수하고 해맑고 천진난만하고 그런 경향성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천진난만하고 순수하면 천칭자리가 조금 케어는 좀 해줘야 되겠다. 그죠? 덩치는 어른인데 마음은 어린아이, 개구장이일 수도 있으니까요. 우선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결혼운에서는 어, 상당히 예, 긍정적인 느낌이 들죠. 예, 해바라기 있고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있고, 해바라기가 이렇게 있다는 거는 안정적으로 백사이드에 있다는 거는 그 자신을 좋아해주거나 추종하는 사람들이 좀 있다는 거고, 또 이 이제 여기가 나타내는 숫자가 예, 십구거든요. 십구는 일 더하기 구는 십이죠. 거기서 다시 일 더하기 영은 일이죠. 예, 일 년 후에 결혼이 가능할 수 있는, 예, 천칭자리는 이천십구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도에 결혼의 가능성이, 예, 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카드가 떴어요. 그러면 연애가 잘 진행이 되는 거겠죠. 직장, 천칭자리는 팔월 이후에 직장을 관둘 만한 일이 발생할 것 같아요. 네. 음, 그게 꼭 나쁘다기보다는요. 그냥 그, 음, 숫자 일이 있으면 구와 십이 있는 것처럼 음, 일을 시작하긴 했지만 그만둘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놓인다면 그, 그것이 나쁘다 좋다라고 말하기 이전에 그만둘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놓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두게 되는 거고, 다시 새로운 일을 찾게 된다면 천칭자리가 좋아하고 하고 싶어하는 일, 그리고 천칭자리의 목표를 예, 쫓아서 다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천칭자리는 잘 하실 거예요. 꼼꼼하게. 대인관계는 약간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일 하나만큼은 천칭자리가 꼼꼼하게 잘 하실 수 있는 에너지는 있으시죠?
자, 그리고 천칭자리가 과거부터 갖고 싶었던 부동산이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아파트도 가능하고 뭐 점 찍어둔 뭐 샵이나 사무실 혹은 사업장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천십구 년도는 천칭자리가 욕심을 좀 내봐도 괜찮지 않을까. 만약 본인이 안 하게 되면 다른 할 사람이 콕 집어 갈 수도 있어요. 음, 욕심이 난다면 음, 한번 무리를 해보시는 것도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오히려 그게 내 손에 들어오기 전에 다른 사람에게 갈까봐 조금 걱정을 하실 수 있는 모습으로 떴고요. 그 윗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모습이 천칭자리의 주인공이거든요. 아니, 아니, 아, 그게 아니고 이 모습이 윗사람이 천칭자리를 보는, 예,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윗사람이 천칭자리의 눈치를 본다? 음, 아이러니하죠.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팔십 대, 구십 대가 육십 대, 칠십 대의 눈치를 보는 것처럼, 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은 사실 뭐 육십 대, 칠십 대가 더 있는 거잖아요. 팔십 대, 구십 대보다. 그렇다면은 어머니의 마음으로, 예, 그, 이 사람을 그냥 조금 품어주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팔십, 구십 대시는 분들은 앞으로 남은 삶이 얼마 없으니까 그냥 어린아이, 그 어린아이가 기저귀 찰 때처럼 그렇게 그냥 어머니의 마음으로 품어주시는 건 어떨까요? 아주 힘든 건 알죠. 어린아이는 등치는 작은데 노인들은 등치가 크니까 사실 다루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쩌겠어요. <clears throat> 천칭자리의 친구와의 관계. 예, 서로 맘상할 일이 한번 있을 것 같아요. 나도, 어, 그 친구에게 상처 주고 그 친구도 나에게 상처를 주어서 가슴에, 음, 검이 탁 꽂힐 것 같아요. 이게 피한다고 피해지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상황이나 여건이 두 사람에게 불리하게 작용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불리한 시기에, 좋지 않은 시기에 서로가 서로에게 막 상처를 주기보다는 그냥 그 나쁜 시기, 그러니까 달뜬 밤이죠. 달뜬 밤이 지나가고 해뜬 아침이나 낮에 올 때까지만 그냥 조금 기다렸다가 불만이 있다면, 문제점이 있다면 오히려 환한 대낮에, 태양이 뜬 대낮에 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달뜬 밤에 조명도 없이 뭔가를 해결하려면 제대로 해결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착각을 해서. 밤이기 때문에. 달의 기운을 받아서.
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음, 천칭자리, 예, 이 카드로 봐서는 내가 낸대하는 마인드가 좀 강한, 어, 왕의 카드거든요. 그것도 지팡이 왕이라 좀 공격적일 수도 있고 자기 고집을 많이 피울 수도 있는 그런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대인관계와 관련해서 어떻게 나, 이게 왜 화면에 글자가 안, 나, 안 나타나죠? 예, 이제 나타나네요. 예, 이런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대인관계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왔어요. 이 카드는 어, 서로가 원하는 어떤 목적을 취할 수 있는 대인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하트 모양 안에도 뭐 껴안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엄마랑 아이인지는 모르겠지만요. 예, 위에는 연인들이겠죠. 예, 그리고 그 후광은 무지개색으로, 예, 어, 대인관계와 관련해서는 천칭자리가 조금 만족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이제 신년 운세 보는 배열법으로 제가, 예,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이천십구 년도 천칭자리에게 그 가장, 어, 좋은 운은 무엇일지. 우선 이렇게 봤을 때는요, 연애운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이천십구 년도에 하는 연애가 이천이십 년도까지 연결이 되어서 결혼까지 갈 수 있다. 그걸로 봐서는 연-, 사랑과 관련해서는 그 가장 운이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친구 관련해서 좀 배신감이나 이런 거 좀 들 수 있는 모양새. 음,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천칭자리에게 가장 좋은 운은 무엇인지. 음. 자, 천칭자리는 열정을 갖고, 어, 금방 결실을 보려고 생각하시지 말고 멀리 보는 안목으로 계속 꾸준하게 열정을 갖고 노력하시라고 나왔어요. 그게 복을 가져다주는 지름길이라고 나왔고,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음. 겉으로는 우호적인, 음, 사람으로 비춰지지만 그 이면에 다른 생각이나 꿍꿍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생각을 갖고 사람들을 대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천십구 년 천칭자리의 신년 운세를 여기까지 살펴보았고요. 다음 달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천십구 년 천칭자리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